딱 일 년 전이었죠. 대한민국 전체가 정말 충격에 빠졌던 비상계엄 선포 시도. 그런데 말이죠. 이 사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엄 사태 딱 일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이 마주한 이 끝나지 않은 위기, 그리고 그 한가운데 서 있는 전 영부인의 운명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일 년 전 오늘 십이월 삼 일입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 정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 바로 그날이죠.
이재명 현 대통령의 이 말이 지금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 년이 지났지만 내란은 현재 진행형이다. 이 말은 이게 그냥 과거의 어떤 사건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뒤흔들고 있는 거대한 위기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이야기를 다섯 가지 핵심 질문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계엄 사태 일 년이 지난 지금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김건희 전 영부인에게 내려진 십오 년 구형, 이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또 이 문제로 쫙 갈라져 버린 우리 사회의 모습과 시험대에 오른 사법부의 현실도 짚어보고요. 마지막으로 이 끝나지 않은 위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향방까지 예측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년 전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충격에 빠뜨렸던 그날 밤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던 걸까요?
그날 밤 정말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입법부를 장악하기 위해서 경찰청장과 계엄사령관에게 뭐 거의 쉴 틈 없이 전화를 걸어서 지시를 내렸죠. 특히 담을 넘는 의원들은 모두 체포하라. 이 지시는요, 헌법기관인 국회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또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아주 그냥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계엄 사태의 또 다른 핵심 인물이죠. 바로 김건희 전 영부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그녀의 법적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십오 년, 검찰이 김건희 전 영부인에게 구형한 형량이 바로 징역 십오 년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대한민국 역사상 전직 영부인에게 내려진 구형 중에 가장 무거운 형량입니다. 정말 사법 역사에 기록될 만한 아주 이례적인 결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요. 이 십오 년 구형이 어쩌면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재판은 주가 조작이나 명품 수수 의혹, 그러니까 일단 수면 위로 드러난 부분에 대한 거거든요. 하지만 그 물 밑에는 훨씬 더 큰 파장을 몰고 올 수 있는 계엄 사태 개입 의혹이라는 정말 거대한 빙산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결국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이 십오 년 구형이 김건희 전 영부인이 마주할 법적 책임의 끝일까요? 아니면 정말 이제부터가 시작인 걸까요?
이 일련의 사태들이 대한민국 사회를 완전히 두동강 낸 것 같아요. 이 계엄 사태를 두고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는지 완전히 다른 두 개의 해석을 한번 살펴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 슬라이드가 지금 분열된 대한민국의 현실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죠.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의 행동이 헌법을 지키기 위한 정당한 조치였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재명 대통령은 이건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명백한 내란 행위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분열은 윤 전 대통령이 속했던 정당 내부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전체 의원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스물다섯 명이나 되는 의원들이 과거와는 단절해야 한다면서 윤 전 대통령과 헤어지자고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한때는 한 배를 탔던 동지들이 이제는 등을 돌리고 있는 셈이죠.
이 치열한 정치 싸움이 대한민국의 또 다른 기둥인 사법부까지 논란의 한가운데로 끌어들였습니다. 지금 사법부는 과연 공정한가라는 아주 심각한 편향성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논란이 시작된 지점이 바로 법원의 결정 때문입니다. 법원이 계엄 사태에 연루된 핵심 인물들, 심지어 당시 여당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까지 줄줄이 기각하면서 논란이 확 커지고 있는 거죠.
이 통계를 보시면 사람들의 의심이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계엄 사건 관련 영장 기각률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에 달해요. 다른 주요 형사사건 기각률이 십구 퍼센트인 걸 생각하면 이건 뭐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치잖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사법부가 특정 세력을 봐주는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이 싹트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야당의 한 중진 의원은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사법부가 내란 세력에게 무죄라는 결론을 미리 정해놓고 그걸 위해서 판을 짜고 있다. 이건 뭐 사법 절차에 대한 깊은 불신을 아주 강하게 드러낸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혼돈 속에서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이 위기 아직 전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뒤흔들 몇 가지 중요한 법적, 정치적 변곡점들이 남아 있습니다. 먼저 윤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재판은 계속될 거고요. 곧이어 김건희 전 영부인의 일 심 선고가 내려집니다. 이 판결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정치권은 또 한 번 거대한 소용돌이에 휩싸이겠죠. 동시에 정부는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해소하려고 계엄 사건 전담 재판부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야권은 정체성을 두고 극심한 내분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정말 어느 것 하나 예측하기 힘든 안개 속 형국입니다.
결국 이 모든 사건들은 따로 떨어진 점들이 아니라 서로 촘촘하게 연결된 하나의 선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선은 대한민국의 정치와 민주주의의 미래를 결정짓는 바로 지금도 진행 중인 거대한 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설명을 마칠까 합니다. 정치와 사법이 정면으로 부딪히고 사회가 이렇게 극심하게 분열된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과연 어떤 길을 찾아 나아가야 할까요? 어쩌면 그 해답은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